달팽이. 작가 김사인. 귓속이 늘 궁금했다. 그 속에는 달팽이가 하나씩 산다고 들었다. 바깥 기척에 허기진 그가 저 쓸쓸한 길을 냈을 것이다. 길 끝에 입을 대고 근근히 당도하는 소리, 몇낱으로 목을 죽였을 것이다. 달팽이가 아니라 도적굴로 붙들려간 옛적 누이거나 평생 앞못 보던 외조부의 골방이라고도 하지만 부끄러운 저 구멍 너머에서는 누구건 달팽이가 되었을 것이다. 그 안에서 달팽이는 천년쯤을 기약하고 어디론가 가고 있다고 한다. 귀가 죽고 귓속을 궁금해할 그 누구조차 사라진 뒤에도 길이 무너지고 모든 소리와 갈증이 다한 뒤에도 한없이 느린 배밀이로 오래오래 간다는 것이다. 망해버린 왕국의 표장처럼 네 개의 뿔을 고독하게 지켜들고 더듬 더듬 먼 길을.